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용인 시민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제 얼굴이 좀 많이 변했죠? 하루 종일 얼굴 변했다는 얘기 듣고 지금 어, 얼굴이 좀 까매졌대요. 제가 봐도 좀 까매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보물하고 동일인인지 알 수가 없다고 하루 종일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만큼 우리 용인의 햇살이 따스한 것 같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국민을 지키는 더불어민주당 용인시 정 지역구 국회의원 후보 기호 일 번 이탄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얼굴만큼이나 변한 게 참 많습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이월까지는 대한민국의 평범한 판사였습니다. 저는 사실은 모범생이었기 때문에 항상 계획을 세웠습니다. 계획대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다 그렇게 아이들 가르치듯이 뭔가 되는 삶을 지향했습니다. 사실 제가 여러 번 부끄럽게 고백을 했는데 제가 판사가 된 이유 자체가 저의 명예회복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십 대 중반 한창 피 끓는 젊은 청년일 때 사법연수원 다니다가 징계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라크 파병, 부시 대통령이 우리 노무현 대통령에게 이라크 파병 요청을 했는데 제가 그 파병이 유엔 사무총장도 불법이라고 하는 파병이었기 때문에 불법 전쟁에 침략 당해본 우리 대한민국에서 다시 또 다른 민간인들 죽이는데 우리 병사들 보내서 우리의 또 청년들 위험에 노출시키는 거 맞지 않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위헌이라고 의견서를 썼다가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 일을 겪고 제가 명예회복을 하고 싶은 제 어린 치기에 사실 판사가 됐습니다. 그렇게 이천십칠 년까지 계속해서 평범한 판사의 삶을 살았습니다. 뭔가 되는 삶을 지향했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칠 년 한번 저에게 큰 경험이 왔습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한 일이었습니다. 제가 소속감을 느끼던 동료 판사들 뒷조사를 해서 몰래 파일을 만들어 와라. 그리고 판사들 모임 와해시키는 공작을 좀 해보자. 이걸 하면 앞으로 대한민국 사법부에서 당신은 누가 어떻게 할 수 없는 확실한 앞날을 보장해 줄 수 있다. 저도 잘 기억이 안 납니다. 하지만 알 수 없는 마음에 치솟는 부정적 감정을 느꼈습니다. 배신하기 싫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했던, 제가 뭔가 되는 삶에서 가장 되고 싶었던 그 판사직, 그걸 내줬습니다. 그걸 내주고 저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후로 저는 저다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뭔가 되는 삶을 포기하고 뭔가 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뭔가는 하는 삶은, 뭔가를 하는 삶은 사실 좀 고단할 때도 많습니다. 계획이 없는 삶은 불안정하기도 합니다. 그때그때 내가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하느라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삼 년 동안 제가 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한 일들은 상황 속에서 주어지는 책임에 따르는 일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후엔 법원 내에서 투쟁했습니다. 진실을 밝히고 재판, 법정에서 진행해야 할 판사가 아니라 법정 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몰래 전화하고 서류 전달하고 이메일 보내고 하면서 개입했던 사람들, 그 내용 밝히기 위해서 법원 내에서 싸웠습니다. 하루하루 쉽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 시간 동안에 배우면서 떠올렸던 말이 바로 우리 김대중 대통령 말씀하신 기적은 기적처럼 오지 않는다, 그 말이었습니다. 저절로 되는 게 없었습니다. 정의가 저절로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진실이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싸워야 했습니다. 항상 사람들을 모아야 됐고, 잠을 한 시간 덜 자고 글을 한 줄 더 쓰고 전화를 한 통화 더 하고, 그렇게 투쟁을 해서 이 년 만에 양승태 대법원장이 구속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저에게 주어진 책임 하나를 겨우 벗었습니다. 바로 진실을 위한 싸움에서 지면 안 된다는 그 책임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법원에 나왔습니다. 제 판사의 생명이 다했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나와서는 조금 자유롭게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 대 때 꿈꿨던 공익변호사, 그 당시에 찾아갔었던 선배들 다시 한번 찾아갔습니다. 다행히 저를 받아줘서 이십 대 청년의 마음으로 한 삼 개월 즐겁게 변호사 생활했습니다. 그러다 다시 한번 또 상황이 생겼습니다. 법원에서 새로운 대법원장이 사법농단 관련된 판사들 대규모 면죄부를 주는 사건이 터졌습니다. 또 고민했습니다. 아, 내가 여기서 다시 또 발을 끌어들이면 여기서 또 어디로 갈지 모른다. 이미 끝난 일 아닌가. 그러다 그날 밤 또다시 글을 썼습니다. 고민을 해보니 내가 지금까지 이 년 동안 책임을 다하는 삶을 살아왔는데, 뭔가 하는 삶을 살아왔는데 여기 와서 또다시 이걸 포기한다면 내가 너무 작게 느껴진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글을 썼습니다. 옳지 않다. 인터뷰도 했습니다. 변호사 단체 활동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더 사회적 발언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 책임을 쫓아가다 보니 걷잡을 수 없이 활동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정치 참여 제안이 처음 들어온 것은 작년 가을이었습니다. 작년 가을 우리 민주당의 여러 초선 의원님들께서 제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십일 대 총선은 나라의 명운을 가르는 총선이다. 젊은 세대가 많이 들어와서 정치의 세대 교체를 이뤄야 한다. 당신이 들어와서 선두주자가 돼달라. 부끄럽게도 저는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도망쳤습니다. 그 뒤로도 한 사 개월 동안 계속해서 도망쳤습니다. 그 책임이 너무 무겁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 일월이 돼서 결국 마지막으로 정치에 참여하기로 아내와 손을 잡고 결정을 했을 때 제 앞에 펼쳐질 일들이 어떤 것일지 저는 직감을 했습니다. 만만치 않을 거라는 걸 잘 알았습니다. 제가 제 색깔을 유지하면 할수록 더더욱 힘든 길일 거다 직감했습니다. 그리고 그 직감은 맞았습니다. 저는 일월 십구일 민주당의 영입인재로 입당했습니다. 입당하고 나서 많은 정치인들을 만났습니다. 당내의 정치, 파벌, 당리당략 조금씩 조금씩 배워갔습니다. 어떻게 돌아가는구나, 한국 정치 어떻구나, 정당이 어떻구나. 저의 이 걷잡을 수 없는 책임감은 점점 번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원래 법원 개혁을 위해서 민주당에 입당했던 사람입니다. 정치 개혁을 위해서 입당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서 일월 십구일, 그로부터 한 달 동안 한국 정치를 경험하면서 내가 해야 될 일은 우선 정당 개혁, 그리고 국회 개혁이구나 하는 걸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일하는 국회 만들기 위해선 국민만 쳐다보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정책 중심의 정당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선 저 혼자의 힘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수많은 젊은 정치인들이 하나로 똘똘 뭉쳐서 당의 주류의 문화를 바꿔나갈 때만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 사람을 만나서 뜻을 모았습니다. 우리 각자 지역구에 가서 반드시 당선돼서 사월 달에 다시 만나자. 그래서 대한민국의 희망을 같이 만들어가자. 내가 해보니 저절로 되는 일이 없더라. 하루에 한 시간을 아끼고 전화 한 통화 더 돌리고 한 줄씩 글을 더 쓰고 그렇게 해서 이 년을 열심히 해야지만 세상이 바뀌더라. 하지만 우리가 같이 정치계 내에서 한다면 역시나 해낼 수는 있을 거다. 그렇게 해서 이월 십구일 제가 용인정 지역구 공천을 받고 이곳으로 흩어져서 왔습니다. 용인정 지역구에 와서 다시 한번 저의 책임은 더 넓어졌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지역구 정치인에게 요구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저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용인에 대해서 알고 싶었습니다. 우리 용인 시민들과 가까이 다가가고 싶었습니다. 우리 용인에 대해서 마음에 깊이 소속감 느끼고 싶었습니다. 그 소속감 속에서 공직자로서의 책임 찾고 싶었습니다.
하루에 세 시간, 네 시간 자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코로나십구, 대면 접촉 금지, 사회적 거리두기 이 속에서 많은 사람들을 한꺼번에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한 명 한 명씩 한 시간, 두 시간 깊이 있는 대화를 했습니다. 수많은 사연들을 들었습니다. 삼겹살집 사장님이 매출이 줄어서 아르바이트생 네 명 중에 두 명을 해고하면서 그 두 명에 미안해서 삼겹살을 구워주는 그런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꽃집 운영하시는 중년 여성분이 십 년 동안 꽃집 운영하면서 두 아이 키워낸 다락방 저에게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월세 팔십만 원 두 달째 밀려서 십 년 만에 처음으로 두 달째 밀려서 언제 나가야 될지 모르겠다. 안타까워 고개를 떨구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런 삶 하나하나 속에서 우리 용인 시민들에 대한 애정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우리 용인의 결핍이 무엇인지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 눈앞에 또 새로운 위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경제 위기입니다. 저는 이 경제 위기 속에서 여러분 저를 국회로 보내주신다면 이 용인의 경제, 대한민국의 경제 지켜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 스스로 더더욱 큰 책임을 저에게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 책임이 어디까지 저를 이끌어갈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 종일 내내 부르짖었듯이 오늘 이 자리에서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를 만약에 국회로 보내주신다면 제가 이천십칠 년부터 차곡차곡 쌓아온 모든 책임 다 이행하고 싶습니다. 책임을 다하는 공직자의 모습, 본분에 충실한 우리 용인 지역 대표 공직자의 모습 정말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제 몸이 부서지더라도 다소 그게 불가능한 꿈이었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사 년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저를 국회로 보내주시면, 저를 용인의 대표 공직자로 만들어주시면 용인 시민들에 대한 깊은 사랑의 마음을 언제나 잊지 않겠습니다. 용인에 대한 깊은 소속감을 항상 마음에 품겠습니다. 그 소속감을 바탕으로 한 책임감으로 이 경제의 양국 속에서 용인의 경제, 고용, 생산 기반, 아이들 돌봄, 교육 지켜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지켜내겠습니다.
전 세계인들이 바라고 바라듯이 대한민국이 이 경제 위기를 가장 먼저 탈출하도록 그 현실을 만들어내는데 앞장서겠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미 아이엠에프 위기도 극복해봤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도 거쳐봤습니다. 경제 위기 속에선 기반을 지켜내야 합니다. 겨울에 뿌리가 마르면 다시 봄이 돼도 꽃이 피지 않는 법입니다. 말씀드렸듯이 고용과 생산 기반 지켜낸다면 나중에 언젠가 경제 위기 끝이 났을 때 온기가 우리 모두에게 골고루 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 돌봄 교육 중단 없이 차질 없이 계속 이어간다면 경제 위기로 인한 상처 대물림되지 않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용인의 소상공인들, 노동자들, 평범한 모든 시민들의 삶 지켜낼 수 있습니다. 아무리 경제 위기가 길다고 하더라도 결국 끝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가장 먼저 탈출한다면 새롭게 만들어질 경제 위기 속에서 대한민국을 우뚝 세울 수도 있습니다. 만약 용인의 공직자가 책임을 다해서 대한민국 중에서 가장 용인의 경제를 잘 지켜낸다면 우리나라 경제 질서 속에서도 용인이라는 도시를 우뚝 세울 수 있습니다. 제가 그 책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탄희, 이탄희, 이탄희.
여러분, 저는 강한 사람은 아닙니다. 저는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일 뿐입니다. 저는 멈추지 않습니다. 저는 맞으면서 갑니다. 저는 다리가 부러진 채로 계속 걷습니다. 저는 눈물이 나도 멈추지 않습니다. 앞으로 사 년 저한테 기회를 주시면 하루하루 허투루 쓰지 않겠습니다. 한 시간 한 시간 멈추지 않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옆에 같이 있겠습니다. 소통하고 응답하겠습니다. 정직한 사람의 색깔 잊지 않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 있는 그대로 투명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 그게 맞다고 느껴지면 여러분들이 다소 불편해하더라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게 제가 생각하는 좋은 지도자입니다. 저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지도자의 길을 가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좋은 지도자의 모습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용인의 지도자의 모습과 같다면 내일 기호 일 번 투표해 주십시오. 지지해 주십시오. 저를 국회로 보내주시면 그 모습 현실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이탄희! 이탄희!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 번도 꺾여본 적이 없습니다. 잠깐 우리의 일상이 고단하고 피곤해서 이를 옆으로 밀어둘 뿐입니다. 지금은 이를 밀어넣을 순간이 아닙니다. 지난 사 년을 우리는 길었습니다. 기다려왔던 그 사 년, 지금 드디어 우리에게 행동해야 될 순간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때 우리는 언제나 우리가 승리했듯이 우리가 승리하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용인의 대표 공직자로 우뚝 세워주셔야 합니다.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저는 앞으로 제가 지난 삼 년 해왔던 그 색깔 하나도 포기하지 않고, 그 책임감 하나도 포기하지 않고 제 몸이 부서질 때까지 계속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절대로 멈추지 않겠습니다. 저의 이익을 위해서 옳은 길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옳다고 생각되는 길이라면 불이익을 감수하고 가겠습니다. 길이 아니라고 하면 아예 가지 않겠습니다. 그런 공직자의 모습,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이 있는 그런 공직자의 모습, 대한민국 현실에 저는 반드시 구현할 것입니다. 저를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기울본 이탄희 지지해 주십시오. 저를 만들어 주십시오. 용인 시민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기울본 이탄희입니다. 감사합니다.